찬송가 이백칠십오 장 찬양드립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오 장입니다. 날마다 주와 멀어져 그 크신 사랑 버리고 방탕한 길로 가다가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메마른 들과 엄한 산 갈바를 몰라 헤매며 영죽게 된 지경에서 어머니 기도 못 잊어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내 죄를 담당하신 주 새 소망 비춰주시니 내 깊은 정성 다하여 주 이름 찬송하겠네. 나 집에 돌아갑니다. 어머니 기도 못 잊어 새 사람 되어 살려고 나 집에 돌아갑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빨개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내 몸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내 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다 같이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야곱의 환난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죠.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언하도록 한 것은 당시 예루살렘과 유다의 멸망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온전하게 회복시키실 것에 대해서도 함께 약속을 하시고 또 그것을 받아 적으라라고 오늘 어, 말씀을 하십니다. 책에 기록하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기서 분명히. 어, 기록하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기록을 남겨서 하나님의 그 모든 예언이 확실하게 성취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고요. 아직 이 말씀은 지금까지도 성취되지 않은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께서 칠십 년이라는 그 약속을 하신 것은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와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회복하는 기간을 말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사백구십 년이라는 그, 어, 기간을 그 다니엘에게 이제 보여주심으로 인해서 그 왕국이 회복되는 기간까지를 보여주셨죠. 그래서 메시아가 끊어지는 것과 또 그 사이에 엄청난 환난을 당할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환란 때 마지막 주간 그, 어, 다니엘의 이제 다니엘서랑 같이 이제 이걸 봐야지 충분하게 이해를 하는데, 다니엘에서의 그 칠십 주, 칠십 번째 주간이 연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메시아의, 메시아가 끊어지는 사건까지는 있었는데, 그 후에 유다 왕국이 완전히 흩어져 버리죠. 이제 돌아와가지고 성전을 이제 회복하고 성전에서 그들이 있는 기간 동안 그 성전이 무참히 이방인들에게 밟히는 기간이 사백구십 년인데 성전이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천 년이라는 기간이 지금은 더 그 사이에 더 들어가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을 확실하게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것을 이 예레미야에게서부터, 뭐 이사야 때도 분명, 분명히 주님께서 말씀하시지만 이 예레미야에게도 분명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엄청난 고통을 통과할 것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이 고통은 당시에 바벨론으로부터 오는 그런 고통을 말하지 않아요. 바벨론에게는 오히려, 어, 이제 좋은 일도 있었죠. 그들이 이제 포로로 잡혀가긴 했지만, 오늘, 어, 이 본문 바로 앞에 있는 말씀, 이십구 장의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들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정착하고 살면서 번성하게 되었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죄악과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환난, 그러니까 감히 상상할 수 없는 환난이죠.
해산의 고통이다 그러면 그것이 이제 가장 심한 고통이라고 이제 생각을 할 텐데 그것은 여인들이 당하는 고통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육 절을 보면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남자들조차도 해산의 고통을 맛볼 정도의 그런 어마어마한 고통. 그래서 칠 절에 계속 나옵니다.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이와 같은 날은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을 그런 엄청난 환난이라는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서 그날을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니엘서를 보면 또 이제 요한, 요한계시록을 보면 이, 이 기간들이 칠 년이라는 마지막 그 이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 보여주신 칠십일 회 중에서 마지막 번째 일 회 동안에 이런 엄청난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에 대해서 여기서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 민족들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과 어 이렇게 대적하고 하는 그런 모든 그 이방인들을 다 하나님께서 다 쳐버리고 오직 그 이스라엘만 하나님께서 살려두실 것이다. 그래서 여기 난 십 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어떤 공로나 그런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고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랬고요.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때부터 했던 약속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패역한 백성이 된다 할지라도 호세아서에서 보면 호세아 아내가 고멜이 끝까지 배반해도 끝까지 데려가, 데려가서 자신의 아내로 만드는 그 호세아처럼 하나님께서 그 호세아를 통하여서 끝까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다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랑만 가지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죠. 이 뒤에 보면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어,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죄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했던 그 모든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어마어마한 환난을 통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로 절대적으로 돌아오게 만드시고 또 그들을 모든 이방 민족으로부터 이제 해방시키시는. 근데 이제 지금 어 오늘날 우리가 보면 이 기록된 말씀이 뭐 지난 이천 년간의 그 교회 역사 가운데서는 마치 일어나지 않을 일들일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일들이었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뭐 민족은 있어도 나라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그 민족이 나라를 회복하였고 실제로 예레미야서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사방에서 모아, 모아들을 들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한 상황에서 지금 이스라엘의 이제 형편을 한번 보세요. 모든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미워해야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런 상황 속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실제로 보고 있는데, 곧 이 하나님의 말씀들이 성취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받아 적으라라고 하는 것을 무려 여덟 번이나 반복하면서 반드시 일어날 일들이다라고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어요. 일 절, 이 절부터 삼 절, 사 절, 오 절, 팔 절, 십 절, 십일 절 모두에 하나님께서 받아 적으라라고 말씀을 하시죠. 예레미야에게. 그리고 그것을 받아 적었고 그 일들은 반드시 성취될 일이다. 예레미야의 이러, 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셨던 모든 말씀이 그 당시에 하나냐가 죽는 것부터 시작해서 바벨론으로 모두 잡혀가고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성전이 무너지고 했던 모든 일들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엄청난 환난을 통과하고 회복될 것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그것과 함께 성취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나라의 그 통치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것도 반드시 성취될 일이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은 성도들이고 주님과 함께 통치할 백성들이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성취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소망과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